눈물을 보였나요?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 싫다고 갔는데, 밉다고 갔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생각이 나던가요? 그립기도 하던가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 싫다고 갔는데, 밉다고 갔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네, 우리 문소희 씨의 어차피 떠난 사람. 아, 노래를 지금 끝낸 기분 어떠세요?
홀가분한 것 같아요.
홀가분해요.
<laughs>
사실 많은 무대에 섰지만 이 무대는 좀 어떠세요?
아, 굉장히 떨리네요. 딴 무대 같지 않게.
떨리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참가자들이 이 무대에 서면은 어, 실력 발휘를 제대로 못한다고 했는데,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근데 이렇게 늦은 나이에 어떻게 가수할 생각을 하셨어요?
아, 저는 어머님 모시고 살면서 우리 남편이 고생했다고 제가 어릴 때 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한번 도전해보라고 해서 지금 꿈을 이루었습니다.
자, 문소희 씨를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남편 여러분들, 그래 이렇게 가정을 위해서 평생 고생한 내 아내 소원이 뭔가 좀 물어보시고 그 소원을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남편이 가수의 꿈을 이루어줬는데 그럼 남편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보, 감사해요. 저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 부르게 해줘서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어, 이 옷도 남편이 사준 거예요?
<laughs> 네.
예? 남편은 지금 빚을 많이 진 것 같네요.
<laughs>
그래 하여튼간 남편의 사랑으로 가수 활동 열심히 하셔서 늘 많은 사랑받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